이십, 삼십 대 어디에서나 인정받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만의 강점을 파악하세요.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꾸준히 발전시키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 매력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둘째, 좋은 매너와 공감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태도는 신뢰를 쌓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꾸준한 자기 관리입니다. 외모뿐 아니라 체력, 건강, 그리고 지적 성장에 투자하세요. 이는 내면과 외면 모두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즐기세요. 다양한 시도를 통해 스스로를 성장시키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폭넓은 시각을 갖게 됩니다. 작은 습관들과 노력들이 모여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을 만들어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